11월 11일 목요일 새벽기도에 모인 예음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70장 찬양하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370장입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새 아침을 허락하시고 함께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게 하신 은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허락된 시간과 또한 마음을 주님께 온전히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예음 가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주님 앞에 바치며 나아가는 이들에게 그 마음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며 삶의 고비와 아픔과 어려운 그 순간마다 더욱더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가 되도록 주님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날씨가 많이 쌀쌀해집니다. 우리 연로하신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켜주시며 이 겨울을 잘 이겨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다음 세대 역시 여러 가지 변화의 기로에 있습니다. 안전하게 코로나의 위협으로부터 지켜주시며 또한 앞으로 다가올 교육부서 예배 시작 가운데에도 주님 함께하여 주사 안전사고 없이 무사히 이 코로나의 시대에 위드 코로나를 잘 시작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수능이 일주일 앞으로 다가옵니다. 우리 수험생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남은 기간 컨디션 관리를 잘 하여서 최상의 모습으로 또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을 잃고 아픔을 당한 가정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 먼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주님 앞에 온전히 우리 자신을 비춰볼 수 있는 시간이 되도록 주님 이끌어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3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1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13장 1절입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서 그와 그의 아내와 모든 소유와 롯과 함께 네게브로 올라가니 아브라함에게 가축과 은과 금이 풍부하였더라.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러 베델과 아이 사이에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브라함의 일행 롯도 양과 소와 장막이 있으므로 그 땅이 그들이 동거하기에 넉넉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들의 소유가 많아서 동거할 수 없었음이니라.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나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아멘. 삶의 우선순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당신의 삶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대부분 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겁니다. 라고 답을 할 겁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에게 여러 가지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있을 때 정작 그 사람이 선택하는 모습을 보면, 아, 저것은 신앙을 뒷받침한 선택이 아닌데, 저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그 모습이 결코 없을 것 같은데 라고 의구심을 나타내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 삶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이 있겠죠. 물질이 중요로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을 테고요. 건강이 우선이다. 다른 나중은 몰라도 지금 행복한 것이 중요하다. 많은 사람과 더 많이 친해질수록 중요하다라고 사람에게 우선순위를 두는 경우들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정작 여러 가지 선택을 할 때 과연 그것이 신앙에 합당한지 그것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은 이미 창세기 12장 앞장에서 애굽에 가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습니다. 아내인 사래를 누이로 속여서 애굽 땅에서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려는 거짓말을 했었고, 그 거짓말로 인해서 애굽 왕이 그것을 알아채는 상황, 그리고 이로 인하여서 다 정체가 밝혀지는 그러한 상황들을 겪으면서 아브라함에게도 큰 변화가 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3절과 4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이제 처음 장막을 쳤던 곳으로 가는 장면이 나오면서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라는 말씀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볼까요? 그가 네게브에서부터 길을 떠나 베델에 이르러 베델과 아이 사이 곧 전에 장막 쳤던 곳에 이르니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지금 아브라함이 가고 있는 이 장소는 아브라함에게 있어서 처음 제단을 쌓은 곳, 즉 하나님께 처음으로 제물을 바치며 하나님과 이렇게 인격적으로 교제를 했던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사를 드린 곳, 예배를 드린 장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2장 앞에서 자신의 거짓말 얼마나 부끄럽고 또한 후회하는 이 모습이 정말 드러나지 않았겠습니까? 그 가운데 아브라함은 다시 한번 자신의 신앙을 올바로 세웁니다. 바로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온전히 나아가려는 그 모습, 이를 통하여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변화되는 모습을 이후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만남은 이와 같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과거에 실수하고 넘어지고 좌절하는 그 순간이 있다 하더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나와, 즉 예배 자리를 지키며 각자 하나님과 만나는 그 자리들을 통하여서 우리는 다시 한번 우리의 영혼이 소생되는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죄인이야, 나는 무너졌어 라고 좌절하려는 그 순간 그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다시 맞추며 신앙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때 그것을 망설이지 않고 나아갔던 아브라함, 그에게 있어서 앞으로 놀라운 변화들이 펼쳐져 나아갑니다.
바로 그 다음 장면이 바로 그러한 모습인데요. 아브라함 참 많은 결심을 하지만 그 다음에 갈등의 상황들이 펼쳐집니다. 5절과 6절, 7절을 보시면 여러 가지 아브라함과 롯, 그 조카 사이에서 일어나는 갈등이 나와 있는데요. 7절을 볼까요? 그러므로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고 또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그 땅에 브리스 사람도 그 땅에 거주하였는지라. 소유가 많아지니까 아브라함과 롯 사이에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둘 사이에 직접적인 갈등은 없었던 것 같지만 그들의 소유로 인하여서 그들의 목자들이 다투는 상황들이 펼쳐지고 함께 지낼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나고 맙니다. 과거였다면 어떨까요? 아브라함은 그냥 누군가 어떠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선택의 길을 그렇게 가지 않았겠습니까? 당장만 살려고 하는 거짓말도 했던 아브라함. 그런데 놀랍게도 아브라함은 다른 선택을 합니다. 8절과 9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네 목자나 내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지역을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을 롯에게 먼저 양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놀라운 변화입니다. 무언가를 선택할 때에 상대방을 배려하고 양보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아브라함이 일어나는 첫 번째 변화라 할 수 있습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그 12장에서의 아브라함의 모습, 그리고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은 너무나도 차이가 있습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과거에는 자신의 안전, 그러한 부의 축적 여기에만 가두어져 있던 아브라함에게 놀랍게도 조카에게 우선권을 양보하며 나아가는 그 아브라함의 모습이 너무나도 변화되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었다라는 의미겠죠. 반면 롯은 어떠했을까요? 10절을 볼까요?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중동 지역이 당연히 물이 중요하다는 것은 너무나도 보편적인 상식입니다. 온 땅에 물이 넉넉한 땅, 그뿐만이 아닙니다. 에덴 동산 같고 그리고 롯의 눈으로 보기에는 애굽 땅과 같았더라.
이들이 같이 12장에서 애굽 땅에 머물러서 그 지역의 풍요로운 모습들을 보았었죠. 이 롯의 눈에는 그 소돔과 고모라 땅이 애굽 땅과 같고 에덴 동산과 같이 보였던 겁니다. 그의 눈을 현혹하게 만드는 그 모습을 보고는 결국에는 롯은 그 지역을 선택합니다. 11절과 12절입니다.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처음에 선택한 지역에서 점점 소돔 땅으로 가까워지고 있는 도시 지역으로 옮겨가고 있는 롯의 모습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가 지역을 옮기면 옮길수록 그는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워졌을지 모르지만 죄에는 더욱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13절에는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다. 잘 아시다시피 소돔 지역이 동성애와 여러 가지 타락한 죄악들의 모습이 완전히 창궐해 있는 지역이었다라는 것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물질적으로는 풍요로웠지만 죄악이 넘쳐나는 곳, 롯은 그 지역을 선택하여 갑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롯에게 선택권을 양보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점점 자신의 신앙을 되돌아보는 삶을 살아갑니다. 선택의 순간은 어쩌면 굉장히 짧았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 선택으로 인해 아브라함과 롯의 운명은 완전히 달라져 버립니다. 한 명은 믿음의 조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선조가 되어 영원히 이름을 남기는 거룩한 신앙의 그 길을 걸어갔는가 하면 롯은 너무나도 비참한 최후를 이후에 직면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의 눈을 즐겁게 하고 일단 물질을 풍요롭게 하는 것에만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 버리면 결국에는 정작 하나님을 놓쳐버릴 수 있다라는 사실, 우리는 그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날마다 신앙의 굳건히 있을 수 있도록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예음 가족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롯과 같이 중요한 선택의 순간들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 순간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택이 무엇인지 우리가 고민하며 신중히 선택할 수 있는 우리 예음 가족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신앙에 둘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신앙의 인생의 결정마다 신앙을 바탕으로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고요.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